장위15구역 재개발로 꿈을 이룹시다. 장위15구역 토지 등 소유자님 안녕하십니까? 장위15구역 추진위원장 지종훈입니다. 여러분, 장위 15구역은 재개발 사업만이 내 재산가치를 높이는 길입니다. 행정법원에서 승소하고 고등법원에서까지 승소한 장위 15구역 재개발 사업을 위해 하루라도 빨리 동의서 제출하여 조합 설립 총회합시다. 여러분, 조합 설립만이 답입니다. 여러분, 조합 설립 동의서 제출하여 당당한 조합원 자격으로 조합원 됩시다. 여러분, 조합 설립하여 15억에서 16억 이상 가는 명품 아파트를 만들어 꿈을 이룹시다. 여러분, 조합 설립 동의서 제출합시다. 여러분, 조합 설립 동의서 제출합시다. 장위 15구역은 제3차 뉴타운 정부정책 재개발 사업으로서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말고 꿈을 현실로 만듭시다. 장위 15구역은 역세권으로서 용적률이 290에서 300% 정도 정부 권장 사업입니다. 여러분, 우리 단지는 약 3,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로서 브랜드 가치가 최고인 명품 아파트를 만들어 입주까지 5년에서 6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재개발 사업은 내 재산이 가치를 높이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 동의서를 제출합시다. 장위 15구역 일몰제는 2020년 2월 28일 성북구청에 일몰제 기간 연장 동의서를 제출했기 때문에 우리 구역은 무관합니다. 여러분, 장위 15구역은 희망이 가득한 탄탄대로입니다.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장위 15구역 빌라들이 현 시세로 2억 가는 빌라가 4억에서 5억에 거래되고 있으며, 장위 10구역은 2억짜리 빌라가 6억에서 7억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재개발 사업 아니고는 도저히 오를 수 없는 가격입니다. 여러분, 장위 7구역을 보십시오. 25평형 아파트가 10억에서 11억이 넘고 33평형이 13억에서 14억 이상 거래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 장위 7구역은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장위 15구역은 타 구역보다 더 좋은 조건과 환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치 보지 마시고 내 재산 내가 지킵시다. 조합 설립 동의서 제출하여 조합원 자격도 갖추고 내 재산도 내가 지킵시다. 여러분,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기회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맙시다. 여러분, 동의서 제출로 꿈을 이룹시다. 동의서를 제출합시다. 감사합니다.